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셨죠? 오늘 시편 산책 시편 십팔 편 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를 봅니다. 하나님 말씀 봉독해드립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음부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에서 여호와께 이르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인함이로다. 그 코에서 연기가 나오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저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리니 그 발 아래는 어둑캄캄하도다. 그룹을 타고 나르심이여 바람 날개로 높이 뜨셨도다. 저가 흑암으로 그 숨은 곳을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시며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로 인하여 빽빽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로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뇌성을 발하시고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로다. 그 살을 날려 저희를 흩으시며 많은 번개로 파하셨도다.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이 나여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에 터가 나타났도다. 저가 위에서 보내사 나를 취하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며 저희는 나보다 힘센 연고로다. 저희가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쫓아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내가 또한 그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 목손에 내 손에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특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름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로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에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정미하니 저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아멘.
오늘은 왕의 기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시편 십팔 편은 시편 전체 백오십 편 중에 세 번째로 긴 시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이 백칠십팔 절, 또 칠십팔 편이 칠십이 절에 있고 또 십팔 편은 오십 절이나 됩니다. 왕의 기도인 이유는 우리가 다음 주에 보겠습니다. 오십 절을 보면 오십 절에 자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심이며 영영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라고 한 것을 보면 왕의 기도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는 보통 일반 사람이 아닙니다. 나라의 백성이고 지도자고 한 나라의 통치자인 왕입니다. 십삼 절에 그는 하나님을 지존자, 엘륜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십삼 절에서는 왕을 열국의 머리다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우주적인 통치권이 다윗에게 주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하나님을 대리하여 통치하는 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 이 시편을 썼나요? 삼 절을 보면 원수로부터 쫓기고 있습니다. 원수는 너무 많고 또 그보다 힘이 세다라고 십칠 절에 얘기합니다. 오늘 특별히 표제를 보면 십팔 절에 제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영장으로 한 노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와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가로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원수와 사울의 손에서 구원을 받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아직은 왕이 되지 않았을 때 바빌, 이, 이 블레셋과 특별히 사울에게 고난받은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자기를 어떻게 구원했는가를 기억하고 감사로 기록한 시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다윗의 삶을 안, 안팎으로 얼마나 많은 대적이 자기를 우겨싸, 우겨싸고, 아, 그들과 싸움을 했는지, 아, 긴박한 모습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본 시편은 어디서 불러졌을까요? 육 절을 보면 성전에서 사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회적으로 한 번만 사용한 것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사용됐습니다. 아마 경축일에 불러진 것 같습니다. 한국 같으면 팔일오, 팔일오 광복절이나 이런 독립기념일 이럴 때 이 시편이 이스라엘에서 성전에서 불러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시편 십팔 편은 전체가 오십 절로 되어 있는데요. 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왕이 고난 가운데 부르짖는 기도, 또 삼십일 절부터 오십 절까지는 그 결과 왕의 승리를 봅니다. 오늘은 첫 번째 파트만 봅니다. 그럼 일 절을 보면 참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보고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그 삶을 보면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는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대단해요. 사랑한다는 단어는 라함이라는 그 아합이라고 하는 단어와 다르게 다른 곳에서는 찾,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사-, 사랑은 아비의 사랑이 아닌 마치 애틋하고 아주 친하고 불쌍히 여기는 어미의 사랑, 자기가 마치 그런 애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삶에서 친밀함을 고백하고, 어, 통해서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도움도 구할 힘이 있다는 것이에요. 이 절을 보면 참 대학교 때 참 많이, 어, 암송했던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 하나님이 일곱 가지로 고백합니다. 반석, 요새, 건지시는 자, 하나님, 피할 바위, 방패, 구원의 뿔, 산성. 하나님께서 자기를 어떻게 보호하시고 어떻게 돌보고 있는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삶에 하나님이 개입하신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하고 고백하고 있어요. 얼마나 풍성한 경험을 하고 살았는지 몰라요. 이 시편 기자가 이렇게 다윗이 이렇게 얘기한 후에 삼 절부터 육 절까지 하나님께 도움을 간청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내 여호와께 아뢰고, 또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아뢰었다. 하나님께 찬양한 후에 자기의 간구를 하나님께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할 수 없는 어려움, 소망이 보이지 않는 극한 상황이에요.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아주 사, 죽음의 문턱을 넘나듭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엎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고 음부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다. 깜빡하면 죽겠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이런 가운데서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 그것이 사실은 다윗의 믿음입니다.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칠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이 기도에 응답하시 하나님이 강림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강림하실 때 산의 터가 요동하는 곳 시장에서 세상의 터가 나타나는 것으로 십오 절에 마치고 있습니다. 음부에 갇혀 생사, 생사를 알 수 없는 그런 아주 위험한 상황 속에 있는 그 다윗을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셔서 구원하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진노하세요. 그를 괴롭게 하는 자들 향해 진노하고 있는데 화산이 폭발하는 것 같은 모습이 있습니다. 연기가 나고 불이 나오고 숯불이 휘는 놀라운 모습이에요. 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강림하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치 베드로가 옥에 갇혀 있을 때 풀려날 때 큰 지진이 나고 옥쇄가 풀리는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모습이에요. 하나님 이렇게 강림하셔서 어떻게 구원합니까? 하나님은 음부에 있는 왕을 건져내셨어요. 십육 절에 나를 취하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이, 이 마사, 마샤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출애굽기 이 장 십 절에서만 딱 이렇게 두 번 사용됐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십 절에 보면 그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 내려가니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 이름을 모세라 하여 가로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여기서도 하나님이 다윗을 물에서 건져내었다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윗과, 다윗과 모세, 모세를 비교하면서 하나님의 종들의 큰 물에서 구원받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죽을 수 없는 상황에서 현실은 넉넉하지 않지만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극적으로 구원을 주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원을 받은 근거가 뭘까요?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 보면 자기의 삶의 의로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의, 손의 깨끗함. 이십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고 내 손의 깨끗함을 쫓아 갚으셨다. 이십사 절에도 내 손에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다. 말씀을 곁에 두고 악을 따라하지 않고 이 삶을 살았다는 거죠. 대단한 고백입니다. 놀라운 삶, 정직하고 신실한 삶이 드릴 수 있는 고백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이렇게 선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나를 구-, 기억해 주십시오. 이사야도 그렇게 기록, 기억했습니다. 또 느헤미야도 하나님 나의 선한 손을 기억해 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내는 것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런 데서 나오는 담대함의 기도가 나오는 것이죠. 자, 이 왕은 이십오 절 삼십 절까지 다윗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의 완전함을 보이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어, 어떠냐면 삼십 절에 완전하고 정미하고 피하는 자에게 모든 방패가 되는 말씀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생으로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은 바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구 절에 얘기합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에 달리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는다. 이 세상에서 내가 의지할 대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세상은 세월이 지나고 나면 다 변합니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하지만 변하지 않는 하나님, 또 그분의 말씀, 그것을 붙잡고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세상에 어떤 것도 뛰어넘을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이 생기는 것입니다. 전쟁은 무기에 있지 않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으므로 세상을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세 가지 삶을, 삶의 세 가지만 적용해 보는데요. 첫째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인격을 동원하여 사랑하는 것, 친밀함을 누리는 것 중요합니다. 이 하나님을 사랑할 때 세상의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이에요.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보면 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지 얘기해요. 여기 보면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한 자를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이 있다는 것이에요. 근데 이게 육신의 눈으로나 귀로나 마음으로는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통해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모든 것을 받아 누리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은 옵션이 아니에요. 머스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오 장 십팔 절에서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것이에요. 술 취하지 말고, 이건 방탕한 것이니까 오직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성령의 능력을 받고 충만함을 경험하면 더 사랑하고 하나님께 헌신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배반한 베드로에게 나타나서 물어보시는, 그를 회복하면서 물어보신 말이 딱 한 가지입니다. 베드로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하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면 헌신해요. 사랑하면 순교도 합니다. 사랑하면 못할 것이 없는 것이에요. 마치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의 목숨까지도 내놓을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 삶의 모든 것 하나도 아깝지 않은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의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어요. 왜? 우리가 왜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 독생자를 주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을 아깝지 않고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모든 것은 선물로 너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로마서 팔 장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열심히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는 환난 속에서 주께 부르짖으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도움이 신속하게 임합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 보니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여러분, 환난이 오면 그걸 막 분석하려고 하지 마세요. 사람을 찾아가서 뭐, 그 뭐 증명하려고 하지 말고 환경을 바꾸려 하지 말고 시시비비를 가려 하지도 마세요. 불평하면서 자신의 결백을 막 어떻게 증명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구하는 것이, 하나님, 제가 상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만이 나를 도울 수 있습니다라고 구하면 하나님이 친히 강림하셔서 구체적으로 도와주실 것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방법으로 당신의 때에 얼마든지 구원의 역사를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힘이 있어야 얼마나 셉니까? 사람의 방법이 있어야 얼마나 많겠어요? 하나님은 방법도 많고 능력도 무궁무진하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면 누가 나를 해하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백이십일 편은 산을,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도움을 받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바라보라 얘기합니다. 전 세계를 통치하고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로부터 오는 도움을 기대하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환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낙심하지 마세요. 힘들고 어려워도 입을 열어 하나님께 주여라고 부르짖어서 하나님의 도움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는 정말 이렇게 부르짖기 위해서는 의로운 삶을 살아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할 만한 삶을 살라는 거죠. 기도와 말씀으로 삶을 날마다 새롭게 거룩하게 자기 자신을 깎아내고 정말 정말 닦아내고 최선을 다하고 삶을 살아가는, 삶에 있는 티를 자꾸 회개로 정리하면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자기 삶을 정결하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세상에서 하나님을 증거하며 사는 삶을 살려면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큰 그릇, 귀한 그릇 되려 하지 말고 깨끗한 그릇이 되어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는 그릇이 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성품을 세상에 드러내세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착한 삶으로 악한 자들이 주님 오셨을 때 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이해하지도 못하고 감당도 하지 못하는 높은 도덕의 수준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에 비해 비교도 되지 않는 아주 하급한 세상의 법을 지키는 것으로 자족하고 만족하지 마세요. 자유하지 마세요. 나, 나는 세상의 법을 어기지 않습니다. 그것만으로 내가 마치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살아가는 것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도덕 기준은 세상에 감당할 수 없어요. 성령 충만으로만 감당할 수 있는 것이에요. 세상에 줄 수 없는 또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을 가지고 세상에서 야, 이렇게 힘든 데서 사람 어떻게 저렇게 살아갈까? 어떻게 저렇게 기쁨으로 살아가지? 어떻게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고 저렇게 살아가지? 어, 어떻게 가능할까? 라고 하는 물음표가 되셔서 그때 예수님 때문에 라고 하는 복음을 증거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하나님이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시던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왕 같은 제사장 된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된 우리를 품으시고 도우시고 환난 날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놀라운 신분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왕의 자녀로 삼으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부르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힘으로는 결코 감당할 수 없지만 어렵고 힘든 중에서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고 또 경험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간도 왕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승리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